친구에게 보내는 편지. 나에게 보내준 책 고맙게 잘 읽었어. 사실 제목 때문에 내용을 오해할 뻔 했었는데 정말 도움이 되었어. 마침 요청이 있어 한 일간지에 기고했던 서평을 보낸다네.
샤하르 교수의 완벽의 추구에 대하여 당신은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인가? 완벽의 추구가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질문이다. 오랜 벗으로부터 선물로 받았을 때 사실 제목 때문에 펼치고 싶지 않았다. 완벽의 추구라니? 평소 완벽주의적인 성격 때문에 고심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결론부터 말하는 것이 좋겠다. 하버드대 긍정심리학 교수인 저자는 행복하고 싶다면 완벽을 추구하지 말라고 역설적으로 강력히 권고하고 있다. 완벽주의자란 터무니없이 높은 기준을 세워 강박적으로 목표를 추구하면서 자신의 실수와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이다. 그들은 실패와 고통스러운 감정 및 성공인식 등 세 가지의 반응 방식에서 행복에서 멀어지고 있다. 실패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은 목적지에만 초점을 맞출 뿐 여행을 즐기지 못한다. 구애의 즐거움을 모른 채 절정에 도달에만 집착하는 것이다. 그러나 절정이란 쉬운 일이 아니어서 실패마다 그 가치를 외면한 채 낭패감에 빠지고 자신의 결함을 의식하며 불안장애를 겪는다. 그들에게 세상이란 실패의 두려움으로 가득한 긴장된 곳이다. 고통스러운 감정의 회피는 행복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다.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위해서는 분노, 질투, 후회, 싫증 등의 감정이 인간적 본성임에도 억누르고 숨겨야 한다고 생각한다. 슬퍼하기도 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털어놓으며 기쁨이나 즐거움을 표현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좀처럼 허용하지 않는다.
감정은 영혼의 표현인데도 말이다. 성공 속에서도 자신의 부족함을 생각한다. 구십구 퍼센트의 성공의 기쁨보다 일 퍼센트의 미흡함의 불만이 가슴을 지배하고 다음 시도의 실패의 걱정과 겸양의 강박 때문에 칭찬에도 기쁨을 드러내지 못한다. 매슬로우의 적절한 지적처럼 마음속의 지옥을 피하려고 하면 마음속 천국도 멀어지는 법이다. 그러면 행복한 삶을 위해 어떻게 할 것인가? 자신의 현실을 받아들이고 감정을 생생하게 경험하며 표현하는 긍정적 최적주의자가 되기를 권고한다. 세상은 탐험의 매혹이 곳곳에 숨겨진 경이의 세계이며 삶이란 자신을 열고 여행하는 일이다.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마음을 열고 소통해도 괜찮은 길이다. 블랜튼의 말처럼 우리는 혼신의 힘을 다해 행복을 가장하고 거짓말을 하면서 기진맥진하는 것은 아닌지 살펴볼 일이다. 모든 사랑의 출발은 자신이다. 샤하르는 완벽의 추구에서 벗어나 행복에 이르는 매혹들을 곳곳에서 펼쳐 보이며 당신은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묻고 있는 것이다.